Hi everyone. 오늘은 바로 드라마, 이게 바로 콩글리시라는 것 아셨나요? 그렇다면 미국인들은 어떻게 드라마를 쓰고 우리가 쓰는 드라마는 뭐라고 해야 하나 알아봅니다. Let's go! 자, 저희가 매일매일 열광하는 드라마들 드라마라고 하죠. 이 드라마를 영어 사전에 쳐보면요. A play for theater, radio or television. 극장, 라디오, 티비를 위한 연극이라는 의미입니다. 또 두 번째 뜻을 보게 되면은 an exciting, emotional or unexpected series of events or sets of circumstances. 재밌고 감정적이거나 예상치 못한 스토리 전개나 그런 상황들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드라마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연극을 드라마 또는 장르를 드라마라고도 하는데요. 이 장르는 drama is a genre. 드라마는 장르다. Of narrative fiction. fiction은 사실이 아닌 허구, 소설, 희곡을 의미하는 단어죠. 그래서 narrative, 스토리가 있는 허구 소설이라는 의미인데요. Intended to be more serious than humorous in tone. 톤이 더 유머러스보다는 더 진지한 이야기를 다룬다라는 뜻입니다. Serious, 진지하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정극을 의미할 때 이런 그런 장르를 드라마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드라마는 뭐라고 해야 할까? 제일 기본으로 제일 널리 쓰이는 표현이 series입니다. Series. 한국의 드라마와 달리 해외의 드라마는 대부분 시즌제죠. 그래서 첫 번째 시즌이 잘 되면 다음 시즌이 또 제작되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시리즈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serial도 사용하는데요. 결국에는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라는 의미로 매주 연속으로 나오는 티비 프로그램이다 라는 뜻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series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드라마를 보실 때 재밌는 관점 하나! 한국 드라마는 주로 캐릭터보다는 스토리 진행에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시즌제가 어렵습니다. 해외에서는 각각 캐릭터를 관중들이 사랑하게 해서 그 캐릭터에 빠지고 좋아하게 해서 그 캐릭터들이 이번 시즌에 무슨 일이 있는지 매 시즌마다 어떤 일이 있을지 궁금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즌제가 가능한 건데요. 그렇지만 요즘은 한국도 이런 현상을 볼 수 있죠. 재밌는 점 하나 더는 한국에서는 대부분 일주일에 두 번 월, 화, 수, 목, 금, 토, 토, 일 등으로 매주 두 화씩 나오지만 외국에서는 일주일에 딱 하루 한 번만 하나씩 나오는 겁니다.
These are the best series on Netflix right now. These are the best series on Netflix right now. 지금 넷플릭스에 제일 인기 있는 드라마들이다 라는 뜻이고요. What T V series are you watching these days? What T V series are you watching these days? 요즘 어떤 티비 드라마를 보고 있어 라는 뜻이죠. 이렇게 series 앞에 티비라는 단어도 함께 쓰실 수 있고요. 또한 제일 자연스럽게는 아예 둘 다 빼셔도 됩니다. What are you watching these days? 요즘은 뭘 봐? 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지만 series, serial 기억 안 나실 때는요. 쉬운 단어로 대체하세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티비 show, 티비 show. 물론 한국처럼 티비쇼라고 하면은 드라마뿐만 아니라 예능, 다큐, 뉴스 등 모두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단어로 티비 프로그램이라고도 하죠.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쓰이듯 영어에서도 쓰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봤던 드라마, 미국에서는 언제 흔히 사용하냐면요. What's the new office drama? What's the new office drama? 사무실에 있는 새로운 드라마가 뭐야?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요즘에 사무실에 무슨 일이 있어? 가십거리가 뭐야? 엮이는 이야기들, 다양한 이야기와 드라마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티비에서 보는 드라마가 아니라 우리 인생에 있는 그런 우여곡절을 드라마라고 하는 겁니다. 비슷한 표현으로 don't be dramatic. Don't be dramatic. 너무 오버하지 마. 왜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반응해? 과하게 반응하지 마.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네, 오늘은 드라마와 연관된 표현을 봤습니다. 티비 series, office drama, dramatic. 재밌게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